네, 오늘은 포핸드에 대해서 얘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포핸드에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게 내 팔은 왜 이렇게 구부러지지? 이렇게 포핸, 포핸드를 이제 페더러가 치는 걸 보면은 페더러는 어느 정도 팔이 펴져 있는 상태에서 공을 치고, 그리고 선수들을 보면은 더블 밴드 암이 되는 그 선수들이 있고, 그리고 스트레이트 암, 약간 더 펴져 있는 상태에 이제 공을 치는 선수들이 있는데, 자꾸 그 페더러를 보면서 내 팔이 구부러지는 거에 되게 불만이 많으신 분들이 계시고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하시는데, 오늘은 그 스트레이트 암 포핸드하고 더블 밴드 암 포핸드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예전에도 단톡방에서 알려드렸었는데, 사실 그 그립에 따라서 내가 포핸드 어떤 그립을 잡고 있느냐에 따라서 더블 밴드 암이 되고 그리고 스트레이트 암 포핸드를 칠 수 있는 건데, 사실 그 그립에 따라서 어느 정도 움직임을 이제 그 맞출 수는 있는데 그렇지 않은 선수들도 있죠. 하지만 어, 기본적으로는 내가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편한, 편한, 편하게 이제 스윙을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팔이 구부러지고 그리고 펴지고 이런 게 있는데, 네, 일단 기본적으로 아셔야 할 거는 제가 뒤로 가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네, 일단 페더러를 많이 따라 하시니까 페더러를 이제 보면은 페더러는 사실 처음에 보면은 이스턴 그립이에요. 이스턴 그립이 뭐, 뭐냐면은 내 손바닥하고 라켓 면하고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면은 내 손바닥으로 치는 느낌하고 되게 비슷해요. 뭐냐면은 면 자체가 이 index knuckle하고, index knuckle하고 그리고 힐 패드가, index knuckle은 이제 삼 번 그립에 있고, 삼 번 그립에 이렇게 손을 떼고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내 면하고 손바닥하고 아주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면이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포핸드를 칠 때, 여기서 포핸드를 칠 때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내가 만약에 이 팔을 구부린 상태에서 공을 치려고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라켓 면이 열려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손목 상태가 이렇게 뒤로 젖혀 있는 상태에서 내가 공을 앞에서 이런, 이런 식으로 치게 되면은 팔이 어느 정도 펴져 있는 상태가 돼야지 내가 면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 손목을 이렇게 한 상태에서 내가 이런 식으로 팔을 구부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돼요. 만약에 공을 뒤에서 맞춘다면 또 그건 또 다른 얘기지만, 만약에 페더러가 <laughs> 공을 뒤에서 맞춘다면 이렇게, 어, 이렇게 더블 밴드 암이 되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이스턴 그립은 이렇게 뒤에서 맞는 선수들은 많이 없고, 어, 여자 선수들은 이제 뒤에서 맞아서 이렇게 올리는 선수들이 있지만, 페더러 같은 경우는 이 팔이 펴진 이유는 공을 앞에서 컨택을 하면서 손목 상태가 이런 식으로 꺾여 있고, 그리고 그렇게 해야지 공이 <laughs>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이게 좋아서가 아니라 이렇게 해야지 공이 들어가요. 페더러 같은 경우는. 그리고 그 델포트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팔을 핀 상태에서 앞에서 이런 식으로 맞춰야지, 이렇게 쳐야지 공이 들어갈 수 있어요. 앞으로 가고. 근데 더블 밴드 암, 여기 이 상태에서 더블 밴드 암을 이제 또 설명을 하자면은 세미 웨스턴 그립을 잡고는 더블 밴드 암이 가능해요. 근데 그거를 그 설명해 드리기 전에 이 상태에서 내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내가 세미 웨스턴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내가 팔을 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손목은 움직이지 않, 않은 상태죠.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세미 웨스턴을 잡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 라켓면이 닫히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double bend arm이 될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손목을 교정하지 못하면요. 제가 예전에도 그 단톡방에서 알려드렸지만 그 그립에 따라서 straight arm이 될 수도 있고 double bend arm이 될 수도 있는데, 그 대신 선수들이 어, 특정 그립을 잡고서 straight arm을 칠 수 있는 이유는 손목을 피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피는 느낌이 뭐냐면은, 제 예전에도 제가 그 각도를 알려드렸었지만 그 영상을 한번 다시 보세요. 근데 제가 알려드릴 거는 그 세미 웨스턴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도 내가 손목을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교정을 할 수 있으면은, 이 상태로 교정을 할 수 있으면은 이거는 그 어느 정도는 팔을 펴면서 straight arm 포핸드를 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칠 수 있는데 대부분의 분들이 서-, 힘을 주려고 손목을 이쪽으로 꺾고 계세요. 이스턴처럼. 이스턴 잡은 상태에서는 또 괜찮죠. 그렇기 때문에 세미 웨스턴을 잡고 자꾸 힘을 이쪽으로 주고 계시기 때문에 자꾸 팔을 구부려서 면을 만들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손목이 꺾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와야지, 이런 식으로 나와야지 내가 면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double bend arm이 되는 거지, 뭐 double bend arm이 더 좋다 나쁘다 이게 아니라 면을 어떻게 하면 더 잘 만들 수, 더, 더 잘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그립에서. 근데 물론 내가 갖고 있는 그립을, 그립이 그 상태이지만 내가 진짜 폼을 교정하고 싶다 하면은 그립을 바꾸셔서 하는 게 훨씬 더 나은 거죠. 손목을 교정을 하는 건 되게 쉽지 않아요. 어, 제가 예전에 그 스윙 트레이닝 시스템을 제가 사용하면서 팔을 피는 거를 이제 어느 정도 도와드리기 위해서 여기다가 스윙 트레이너를 착용하고, 어, 조금 더 팔을 펼 수 있게 해드릴 수 있다고 했는데, 그거는 이제 여기는 신경을 안 쓰면서 이제 손목만 교정을 하면은 이제 공을 들어가게 치는 감이 생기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이제 그 발명하게 된 거죠. 사실 그, 그 방법을요. 이렇게 나와도 여기에서 이렇게 맞을 수가 없어요. 여기가 이게 잘 안 구부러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구부러지는 거를 prevention 하는 거죠. 이거를 prevention 하면서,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스윙 트레이닝 시스템이 없고 그냥 내가 혼자 해야 되면은 사실 이 각도에서 이게 피는 것도 어렵지만 이걸 피게 되면은 손목 각도도 바꿔야 되기 때문에 두 개 다 교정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그거는 그 레슨을 하시, 하러 오시면은 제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좀 제가 결정을 해드리기 전에 그 선수분들이나 아니면 학생들이 그거를 듣고서는 이제 자기가 원-, 진짜 원하는 방향이 뭔지 어느 정도 그 동기부여가 있어야지 교정이 어렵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있고 충분히 자기가 연습을 많이 할 수 있는, 어, 스스로 많이 하, 할 수 있어야지 내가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어, 제가 강제로다가 바꾸면은 그게 잘 바뀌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수의 의사를 항상 들어보고 학생의 의사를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진짜 나는 팔이 펴지는 걸 원한다 하면 이제 그립을 일단 조금 바꾸고, 어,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 가는 게 더 좋은지 그걸 이제 좀 상의를 하죠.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이스턴 그립을 잡고 내가 팔을 구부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laughs> 날아가게 돼요. 이런 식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면이 열려버려요. 이걸, 이걸 뒤에서 쳐야 되기, 뒤에서 쳐야 되기 때문에 뭐 오스타펜코, 뭐 그러니까 오스타펜코 그리고 리나도 그렇고, 그러니까 여자 선수들이 가끔 이스턴 그립을 잡고 뒤에서 칠 때가 있어요. 킴 클라이스터도 그렇고요. 그런, 그런 상태에서 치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지금도 날아갔네요. 근데 저는 이게 이스턴 그립이 익숙하지 않으니까요. 근데 뒤에서 맞고서는 이런 식으로 올려야지, 뒤에서 맞아서 쳐서 올려야지 이런 식으로 내가 조금 더 앞으로 가게 칠 수 있어요. 더 뒤에서 쳐볼게요. 이런 식으로요. 근데 이, 이게 아니라 페더러는 앞에서 공을 치기 때문에 더블 밴드가 앞에서 이루어지면은 <laughs> 칠 수가 없어요. 공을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이게 면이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팔을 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치는 거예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치죠. 자, 근데 여기서 쎄미 웨스턴, 세미 웨스턴을 잡고서는 또 팔을 펴려고 하면은 똑같은 손목 상태에서 팔을 펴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공이 진짜 곤두박질 쳐요. 네트로 가, 가지도 않고 오히려 내, 내 코트에 맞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세미 웨스턴을 잡고는 이런 식으로 내가 조금 더 팔을 구부린 상태에서 치면은 훨씬 더 면 만들기가 편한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제 포핸드는 근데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다 편 상태도 아니고 구부린 상태도 아니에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제 포핸드를 보여드리자면은 저는 이제 하이브리드 그립을 잡고 팔이 너무 펴진 상태도 아니고 너무 구부린 상태도 아니고, 근데 이제 펴진 느낌이 더 강하죠. 왜냐면 빨리 보면은 사실 펴, 피는 것처럼 보이니까요. 근데 어, 사실 완전히 페더러처럼 이스턴 그립을 잡고 완전히 펴, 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저는 이렇게 쭉 펴고 있진 않고 살짝 살짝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있는 거죠.
네, 더블 밴드 암 포핸드가 좋다, 뭐 그 스트레이트 암 포핸드가 좋다, 그거에 대해서 말이 있고, 어, 사람들이 이제 그거에, 그걸 가지고 이제 argue를 하는데, argue할 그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그립과 내가 어떻게 손목을 움직이고 그거에 따라서 내가 더블 밴드 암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스트레이트 암 포핸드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가지고 어떤 게 더 좋다고 하는 게 아니라 사실 선수마다 사람마다 다 그 편한 것도 다르고 면을 만드는 방법이 좀 다르기 때문에 어떤 방법이 그 사람에게, 그 선수에게 제일 잘 맞는지 그거를 이제 상의하고 그거를 봐주고 해야지 이제 그거를 맞춰 나갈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 선수에 맞춰 나가는 거지. 아, 누가 이렇게 해서 이게 좋은 거니까 그거를 이제 따라가자, 그렇게 하게 되면은 어, 물론 동기부여는 생겨서 더 잘 쉽게 바꿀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내가 좋아하는 선수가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게 동기부여가 돼서 내가 좀 더 그 빨리 바꿀 수 있는 느낌을 이제 받는 거죠. 그게 맞는 것처럼 느껴지고 내가 그걸 믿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사실 그 선수들이랑 상의를 해보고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가, 가고 싶은지 그거를 얘기해서 그거에 맞게 코치가 이제 그거에 맞, 맞는 이제 해결책을 찾아주는 게 제일 좋은 거죠. 네, 그러면은 또 많은 댓글 달아주시고 저는 또 단톡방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